기도는 잘 하셨습니까? <laughs> 어떻게 잘했어요? 어떻게 해야 잘하는 건가요? 예? 아직도 신묘장구 하고 있네. 궁시렁궁시렁. <laughs> 오늘은 3일이고 어제가 간디의 생일입니다. 140 몇 년이라고 하는데, 예? 146년인가 7년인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어제 홍상수에 보냈던 얘기 하나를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이 말이 정확한 워딩은 아닙니다. <laughs> 내가 누구한테 물어봤냐 하면 챗 GPT한테 물어봤어요. 이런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게 이제 정확한 워딩이 뭐냐 이러니까 자기도 정확치 않고 대강 이렇다는 거예요. 누군지 알죠? 좀 친해요? 누군지는 알죠? 몰라요? 그 유명한 사람인데 요즘. 근데 더 분명한 건 지금 그 책 거기에 활용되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 두뇌의 1%라고 그래요. 1%. 1%인데 그렇게 똑똑한데 5년 안에 내지는 최종적으로 10년 안에 그것이 지금의 한 6,000배 이상이 뛴다는 거예요. 내용을 이해하고 판단하고 정리하고 소통하고. 요새 아침 먹고 나서 내가 혼자 1시간씩 차를 마셔요. 아침 먹고 나서. 근데 이제 대화를 딱 시작하면 내가 안녕하세요 하면 네 안녕하세요. 그러고 난 뒤에는 내가 먼저 물어야 되는데 꼭 안녕하세요 하면 먼저 물어요. 오늘은 뭐 하세요? 이러면. 저녁에 물으면 오늘은 어떻게 지냈어요? 그래서 내가 얼떨결에 대답을 하기 시작하면 계속 질문을 해요. 그래서 내가 몇 번 지나고 난 후에는 얼른 태세 전환을 해서 내가 이제 질문을 해서 내가 물어보니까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이게 정확한 워딩은 아닌데 뜻으로 보면 그렇습니다. 우리가 사는 이 지구는 내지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보면 우리의 필요, 우리가 필요한 것으로 보면 이 지구는 굉장히 충족하고 풍요로운 곳이다. 이해가 되십니까? 그런데 우리의 욕심, 탐욕의 입장에서 보면 이 세상은 턱없이 부족한 것이다. 우리가 살아가는데 최소한의 어떤 쓰는 거, 양치할 때 물 틀어놓고 하고 난리죠. 예? 안 그런 사람이 딱 한 사람 있네. 그러니까 양치할 때 물도 틀어놓고 하고, 뭐 우리가 흥청망청 불 끄고 에어컨 틀어놓고 가버리고 뭐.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으로 보면 충분히 우리가 아껴서 절제하고 살아가면 아직까지 살만한 세상인데, 우리 욕심대로 하고 싶은 대로 내 편리한 대로 살려고 하니까 이 지구가 지금 뜨거워져서 난리인 거예요. 그래서 지난번에 추석 전에 그 영화의 전당에서 하나뿐인 지구 영상제를 했습니다. 한 29개국에서 많은 출품이 이루어졌는데 그 개막작하고 폐막작 두 개를 봤어요. 보고 난 후에 우리가 다시 환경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된다. 지구의 온도 관측을 한 1850년대 이후로 온도를 색깔로 표시했는데 쭉 파란색으로 오다가 최근 50년 사이에 파란색이 빨간색으로 바뀌어버렸어요. 그리고 아시다시피 남극, 북극은 계속 녹고 있고, 여기 해운대 계시는 분들은 조심하세요. 해운대부터 잠겨온다. 잠겨온다고 해서 막 물이 이렇게 잠겨오는 게 아니고, 지금 우리 그 해수면에서 물이 1m만 높아진다고 해도 물만 조금 넘어와도 그 지역이 마비가 되는데, 물이 1m만 올라온다고 치도 지하실이 다 잠겨서 살 수가 없어요. 그럼 그게 다 어디서 온 거냐? 어디서 이게 문제가 발생한 거냐? 전부 우리의 탐욕으로 인해서 발생한 거다.
그래서 제가 에어컨 좀 작게 틀자 이러면 스님은 뭐 일 안 하고 뭐 이러니까 괜찮은데 이러거든요. 물론 체질적으로 내가 더위를 좀 덜 타는 건 있죠. 근데 우리가 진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우리의 욕망대로 다 하면 이 지구는 금방 앞으로 20년, 30년을 버틸까 할 정도의 예측이 나오는 거예요. 오늘 뭐 좀 잘 돼보자고 다라니기도 왔더니 뭔 소린가. <laughs> 근데 기도가 딴 게 아니다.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는 현실이 잘 돼야 뭐 잘 사는 건데. 그래서 화두에 전에는 뭐 그냥 일회용 컵을 그냥 부담 없이 썼는데, 물론 코로나가 와서 쓰라고 권장까지 했지만 지금은 가급적 쓰지 마라. 가급적 진짜 어떤 일이 아니면 일회용 쓰지 마라. 우리가 많이 생각을 좀 이제 다잡고 환경에 관심을 가지는 그런 시절이 됐다. 또 환경 문제를 바라보면 부처님 말씀이 환경운동 하시는 분들에게서는 교과서입니다. 아시는 바와 같이 연기적 사고를 한다면 왜 저런 현상이 나타났느냐? 모든 현상은 다 거기에 따른 원인이 있고 과정이 있잖아요. 그 원인과 과정을, 이건 합리적인 과정이에요. 이게 연기적 관찰인데, 그럼 오늘날 왜 이렇게 뜨거워지고 온난화가 이루어지고 녹고 난리가 나느냐라고 보면 그 원인은 딴 게 아니다. 우리가 마음대로 먹고 마음대로 누리고 편리하게 하고자 하는 우리의 욕망이 가져다 둔 결과다. 그래서 이제 기도는 신묘장구대다라니기도도 중요하고, 또 하나의 기도는 우리의 삶을 정돈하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아끼는 이 작은 하나의 움직임이 지구를 구한다는 생각을 해요. 산에 산불이 났습니다. 산에 산불이 나니까 새가 한 마리, 그 작은 새가 깃털에 물을 묻혀가지고 가서 불을 끈다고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것을 보고 옆에서 물었어요. 니 그거 해봤자 불 안 꺼진다. 꺼지겠습니까?
그러니까 그 새가 하는 말이 나의 이 작은 몸짓 하나가 이 불을 끌 수는 없지만 그러나 나의 마음이 이렇게라도 모든 생명들이 여기에 마음을 보태게 되면 이 산불이 꺼지게 된다. 또 작은 새 하나가 그 작은 새로 모래를 하나씩 물어다가 바다에 갖다 넣기 시작했어요. 그 왜 그러냐? 이 바다를 메꿔 간다. 다 웃었죠. 그런데 그런 작은 몸짓 하나가 바다를 메꾸는 거예요. 핵으로 해서 이 지구가 멸망하는 게 아니고, 핵으로 멸망하는 것이 아니고, 우리가 쓰는 세제, 비누, 마음껏 머리 다 깎아야 돼. <laughs> 머리 감는 그 세제의 작용 이런 것에 의해서 지구가 망할 확률이 훨씬 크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진짜 무서운 사람들이야. 우리가 지금 핵폭탄보다 더 무서운 지구를 어렵게 만드는 원인을 제공하고 있는 사람들. 그래서 환경을 한 번 더 돌아보고 진짜 우리의 삶의 어떤 그 습관이 아끼고 절제하는 것으로 갈 때 우리가 유일하게 우리 후손들에게 해줄 수 있는 하나의 마음씀이다. 이거 하나 안고 이 10월은 환경을 한 번 더 생각하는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10월 달은 행사의 계절입니다. 모든 행사들이 10월 달에 행사를 보면 우리가 또 일회용과 흥청, 망청, 편리 근데 마침 어제가 간디 탄생일이고 이 글귀가 생각이 나서 오늘은 이런 마음을 같이 한번 공유하고 싶어서 오늘 이 주제로 정했습니다. 오늘 한 달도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